다음 소식입니다. 성우하이텍은 최근 강한 실적을 기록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삼 분기에는 연결 기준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일조 백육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완성차 판매의 정상화와 비용 부담의 완화 덕분입니다. 그러나 회사의 자율주행차 부품 벤처인 성우스마트랩은 성장이 더딘 상황으로 신성장 동력 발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편 성우하이텍의 주가는 최근 초강세를 보이며 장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했습니다. 이와 함께 현대자동차그룹과의 관계에서 매출 의존도가 높은 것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으나 이러한 의존도를 낮추는 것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신증권은 한미약품이 국내에서 가장 빠르게 토종비만 치료제를 선보이며 시장에 강력하게 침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다올투자증권은 고지혈증 시장에 대한 인식 변화와 개량신약의 성장으로 인해 한미약품의 실적이 견조하게 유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한미약품은 비만 치료 영역에서 신약과 디지털 치료기기를 병행 개발해 새로운 치료 패키지를 제시할 계획이며 이는 국내에서는 처음 있는 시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표준협회는 한미약품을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지속가능성대회에서 지속가능성지수 케이에스아이 제약부문 일 위 기업으로 사 년 연속 선정했으며 이는 한미약품이 지속가능 경영 분야에서 모범을 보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로보로보가 최근 다양한 긍정적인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사 차 산업혁명의 수혜를 받고 있으며 큐렉소, 셀바스 에이아이, 드림시큐리티 등과 함께 주가 상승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로보로보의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상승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들은 이천이십삼 지이에스에스 두바이 에듀케이션 어워드에서 최우수 에스티이엠 로보코딩 부분 finalist로 선정되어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와 함께 로보로보는 로보 콘테스트에도 참여하여 청소년 로봇 분야에서의 경험과 전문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성취들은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 가능성을 입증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마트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아 고객 성원에 보답하고자 이마트 삼십 주년 창립기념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진행되며 신선가공일상용품 등 주요 생필품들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또는 십 일 판매로 제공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해외에서 인기 있는 K 먹거리를 국내에서 볼 수 없었던 물량으로 확보하여 고객들에게 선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번 행사는 연말을 앞두고 수요가 늘어나는 위스키와 와인도 특가에 선보이며 주말에는 특별한 할인 행사가 진행됩니다. 이마트는 이번 기념 행사를 통해 지난 삼십 년 동안의 고객 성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넷의 주가가 최대주주 변경 소식에 강세를 보이며 로이투자 파트너스로의 최대주주 변경이 시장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거래는 우리넷의 기존 최대주주인 세티밸류업홀딩스가 자신들이 보유한 주식 전체를 로이투자 파트너스에 매각하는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넷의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크게 상승하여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우리넷의 향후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또한 우리넷은 국내 최초로 이음 오지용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모듈을 개발한 기업으로 이번 최대주주 변경은 회사의 기술력과 시장 위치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가 최근 다양한 성과를 거두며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째, 회사는 알씨이알씨라는 스타트업과 손잡고 베트남 중고장비 시장에 진출하였습니다. 이는 해외 중고 굴착기 시장으로의 확장을 의미하며 경기도 판교에 위치한 에이치디현대 글로벌 알앤디 센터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다고 합니다. 둘째, 중국 시장에서의 판매 감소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는 견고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세계 건설기계 시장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는 이 시장에서의 감소 추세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셋째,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는 최근 이천이십삼 한국 이에스지 기준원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회사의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에스지 분야에서의 노력이 인정받은 결과로 특히 환경 등급이 크게 상향평가되었습니다. 넷째, 이 회사는 국제표준 부패방지 경영 시스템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일 인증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기업의 윤리적인 경영과 투명성을 보장하는 중요한 인증으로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는 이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들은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메디톡스가 글로벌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면서 십이월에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 비동물성 액상형 톡신 제제 엠티 일만 백구 엘에 대한 허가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 회사는 또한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와의 법적 공방에서 승리를 거두었으며 이는 메디톡스의 보툴리눔 톡신 제제 수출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편 메디톡스는 보툴리눔 톡신 제제 개발 삼 사 중 하나로 메디톡신 제품이 소아 뇌성마비 환자의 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회사는 공장 증설에 속도를 내고 있으며 뉴럭스 상업화를 앞두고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메디톡스는 뉴라덤 코어타임 앰플의 롯데홈쇼핑 입점을 기념하여 첫 생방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자동차 부품 기업 현대모비스가 차량용 큐엘 디스플레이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며 대화면과 고화질, 슬림화를 특징으로 하는 프리미엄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합니다. 이 신기술은 색 재현율과 명암비를 오엘이디 수준으로 끌어올려 차세대 차량 디스플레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갖추며 융합 신기술을 통해 글로벌 완성차 대상으로 신규 수주에 나섭니다.
특히 고화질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강조하며 자동차 산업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든데스 언급으로 에스케이이노의 부회장급 인사에 대한 기대가 높아졌다. 그러나 자회사 중 일부의 수익성이 아직도 저조한 실정이며 김 부회장은 배터리 사업의 한계를 역설하며 그린 자산 비중 증가를 강조했다. 한편 에스케이아이이테크놀로지는 상승률 상위 종목으로 등장하며 주가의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 부산 엑스포 유치에 대한 에스케이이노의 총력전은 전 세계 사업장에서도 응원 메시지로 나타났다. 미국의 신규 거점을 마련하고 분리막 수요에 대응하는 에스케이아이이테크놀로지의 결정은 현지 대응과 전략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사 분기에는 에스케이아이이티가 흑자 전환을 기대하며 성장 전망을 이어가고 있으며 신규 고객사 확보에 대한 기대도 높다. 하지만 김철중 대표이사는 불확실성이 높은 사업 환경 속에서도 흑자 기조를 굳혀나가고 있는 동시에 증설 전략을 짜고 있다. 이에 대한 긍정적인 예상이 나타나 있으며 에스케이아이이테크놀로지의 성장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솔루엠에 대한 투자 분석 결과 주가 부진과 단기 실적 모멘텀 부재로 인한 성장세 저하가 강조되었다. 그러나 삼 분기의 높은 누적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백삼십칠 퍼센트로 크게 성장하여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투자 의견은 매수로 유지되었으며 목표 주가는 상향 조정되어 사만 이천 원으로 제시되었다. 미래 전망에 대한 관측으로는 솔루엠이 증강현실 기술 분야에서 주목받아 차량용 헤드업 디스플레이 개발에 나서고 있으며 미국의 에피톤과 협력을 통한 전략적 업무 협약이 이루어졌다. 이에 따라 솔루엠은 모빌리티 시장에서의 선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헤드업 디스플레이 개발 및 생산을 위한 제휴는 기업의 긍정적인 포트폴리오 강화를 의미하며 미래 동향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솔루엠은 북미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멕시코에 신공장을 가동할 계획이며 이로 인해 친환경 에너지 사업 영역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품질 고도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상품 기획부터 씨에스까지의 모든 영역에서 디엑스를 통한 근본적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이 기술을 통해 지속 성장 가능한 경쟁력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또한 취약계층 청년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론칭하여 전문 건설 기술을 전수하고 취업이나 창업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취약계층의 자립을 지원하고 상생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공헌 활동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안전경진대회를 통해 안전관리 우수 사례와 기술 안전을 발굴하고 자율안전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노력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든 이니셔티브들은 지속 가능한 경쟁력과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뉴스를 듣다 보면 투자의 지식이 쌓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